안녕하십니까. 아동미술 전문가 김인숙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7강으로 아이들의 그림 지도를 어떻게 해야지만이 아이들의 그 가지고 있는 잠재된 능력들이 다 밖으로 나올 것이냐, 또 앞으로 이 아이들의 잠재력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것들을 발견해 나가야 될 것이냐, 어떤 교육을 준비해야 될 것이냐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제가 아이들 미술 시간, 아이들의 창의적인 사고활동, 또 다양한 사고활동, 아이들의 무궁무진한 꿈과 희망이 펼쳐지는 이 미술 시간에 아이들의 생각을 다양한 사고들을 자유스럽게 꺼낼 수 있도록 동기부여 자체를 바꿨답니다. 아동미술에서는 반드시 동기부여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 동기부여 과정에서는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며 아이들이 한껏 즐거운 마음으로 자신의 생각을 꺼낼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이때 제가 만든 메인송 여러분 들어보실까요?
세모 세모 뽀뽀해서 나비 되고 네모 네모 줄을 서서 기차 되고 동글동글동글 뽀뽀해서 개미 삼자 삼자 뽀뽀해서 구름 된다. 동그라미 일자 그려 풍선 되고 세모에 일자 그려 아이스크림 네모에 세모 올려 우리 집 높다란 네모는 아파트. 커다란 동그라미 눈 두 개 그려 눈동자 앞모습 커다란 동그라미 눈 하나 그려 눈동자 옆모습 세모가 변하여 무엇이 네모가 변하여 무엇이.
자, 잠깐 간단하게 들어보셨더니 와, 어떤가요? 세모 세모 뽀뽀하여 뭐가 되고 네모 네모 뽀뽀하여 기차된다. 세모가 변하여 무엇이, 네모가 변하여 무엇이 될까? 이런 노래와 같은 이 테마곡과 같은 노래곡들인데요. 하나의 주제에 깊게 사고하고 즐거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리듬과 율동으로 춤을 추면서 가사말의 두뇌를 촉각을 곤두세우고 두뇌를 엽니다. 가사말을 가지고 아, 세모가 만나서 나비가 되었구나. 또 주렁주렁 열린 포도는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노래들이랍니다. 자, 이런 노래를 동기부여 시간에 듣고 난 아이들은 어떤 표현을 하게 될까요? 자, 이제 한껏 아이들이 기뻐졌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그리기 표현 활동이라는 Art and Word, 그림의 글씨라는 과정을 배우게 되는 거죠. 저의 개발한 그 프로그램 중에 Art and Word라는 7살 수준에 맞춰서 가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처음에 왔을 때 생각나는 걸 그려주세요. 동기부여가 없어요. 생각나는 걸 가지고 너가 지금 당면 문제가 무엇이고 앞으로 가능성이 어떤 아이인지 선생님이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겠구나 하는 것이 이 본 생각나는 걸 그려주세요 이 프로그램이랍니다. 이 프로그램을 수업 진행하고 그 다음 날 이제 얘들아 그림을 그려볼까? 구불구불 올라간 나무 어떻게 나무가 될까? 이런 나무가 그려지는 과정들을 교육받게 되는데요. 아이들이 이 노래 속에서 표현된 내용들은 이렇게 많은 그리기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기 보실까요? 자, 나무가 되었네. 구불구불 구부러진 나무. 나무가 되었네. 아이들의 경청은 어떤가요? 경청은 경청 능력, 사고 능력. 아이들의 사고 활동은 어떻게 사고 활동이 이루어지는 걸까요? 이런 아이들의 경청하여 배움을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 냈을 때 아이들의 강점을 찾아낼 수 있고 그 아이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찾아낼 수 있는 거죠. 자, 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제가 지난번에도 유튜브에 한번 이걸 선보인 적이 있는데요. 구불구불 올라간 나무 줄기가 되었네. 줄기 위에 무엇이 얘들아 관찰해봐 그랬더니 <laughs> 줄기 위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상상 속에 그 무엇인가도 있다고 표현해요. 긴 가지 구불구불 짧은 가지 구불 이렇게 가지만 그릴 줄 알았는데 또 가지 위에 무엇이 그랬더니 우리는 나뭇잎을 그리도록 유도하는 것 같죠? 근데 무엇이 그랬기 때문에 아이의 생각을 충분히 나뭇잎이 아니에요. 저는 다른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자유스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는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나왔을까요? 이 그림이. 이 아이 그림을 한번 크게 놓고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경청 능력이 대단한가요? 또 집중적 사고는 어떨까요? 끝까지 마무리하는 힘은 어떨까요? 이 아이의 선생님의 동기부여를 듣고 아까처럼 영상을 보고 노래를 들으며 사고했던 활동들이 그림 속에 다 드러났네요. 그런데 이 안에 무슨 글씨가 이렇게 써져 있을까요? 선생님께서 감상 시간을 달리합니다. 오, 멋진 그림이야. 전시할까? 너무너무 너는 그림 잘 그리는구나. 이런 칭찬은 하지 않아요. 이것은 무엇이에요? 우리 가족은 멋진 나무 아래서 쉬고 있대요. 이렇게 쉬고 있대요. 언니는 코코아를 마신대요. 언니는 코코아를 마신대요. 또 여기 볼까요? 아빠는 간식을 나눠 먹어요. 아빠는 간식을 나눠 먹는데요. 나무 밑에서 있었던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체험들을 그림 속에 담아내고 있네요. 와, 좋은 생각이야. 멋진 기억이 있구나. 어머, 초코 맛. 언니가 마시는 코코아 되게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서 선생님이 아이의 의견을 경청하고 기록에 남겨주는 활동이 김인숙이 만든 심리미술 송아트 미술이랍니다. 자, 이 송아트 미술 속에서 선생님과의 소통을 나누며 그림을 그려낸 거죠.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지금 선생님의 소통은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 그림을 가지고 한번 보실까요? 옆에 아이와는 워낙에 다르네요. 가지도 남달라요. 나뭇잎 속에 뭐가 있냐고 했더니 이렇게 눈동자 같은 이런 것들이 놓여져 있는 거예요. 와, 이 아이의 생각은 또 다르구나. 또 다른 아이 걸 볼까요? 다른 친구 거. 와, 이 아이는 이렇게 주렁주렁 달린 포도와 사과들이 풍성하게 열린 과일나무에 집중하고 있네요. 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야, 가지와 줄기가 아주 독창적으로 아주 매력 있게 표현된 이 그림에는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을까요? 공원에서 나무를 구경해요. 나무가 너무 커서 신기하다는 거예요. 아이가. 또 여기 볼까요? 꽃나무랑 과일나무가 아주 많아요. 나무가 많으면 곤충들이 좋아한대요.
자, 우리나라 나이 7살 아이, 7살 나이의 아이의 의견들을 감상해 보셨나요? 우리가 멋진 그림이야, 마치 화가 같구나, 참 잘 그리는 그림이네, 이렇게 감상을 하셔야 될까요? 아니면 와, 꽃나무랑 과일나무가 아주 많아서 곤충들이 좋아하는구나, 멋진 생각이야. 어떤 격려를 해줘야 될까요? 아이들에게 어떻게 지지를 해줘야지 소통의 지지가 되는 걸까요? 우리는 아동미술의 방법과 감상 또는 동기부여 여러 가지 것들을 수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여기 보실까요? 높은 산, 낮은 산, 높고 낮은 산, 구부러진 길이 있어요. 길을 지나 저 멀리에 산이 있어요. 산 위에는 구름이 둥둥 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에요. 어떻게 그렸을까요, 아이들은? 야, 높은 산, 낮은 산, 네, 길이 있다고 그렸네요. 길 옆에는 무엇이 있냐고 하자 아이들이 알고 있는 것들을 그려냈어요. 근데 이렇게 그린 걸로만 머무르지 않고 선생님이 다가가, 이것은, 이 사람은 누구예요? 엄마예요. 엄마랑 뭐예요? 엄마랑 같이 오빠를 만나러 가요. 오빠를 만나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간대요. 이렇게 산을 그리면서 오빠와 엄마와 했던 활동들을 아이가 이야기 속에다 넣었다고 얘기하네요. 또 오빠는 산에서 우리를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대요. 오빠가. 가족관계를 잘 이야기하고 있지요. 가족관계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아이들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각을 표현해내는지에 대해서 보다 더 소통의 방법으로 기록에 남기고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볼까요? 와, 우리 아이 한번 볼게요. 똑같은 주제. 높은 산, 산에는 무엇이 있어? 아파트가 있어요. 엄마랑 아빠랑 산에 가서 새를 보고 놀아요. 새를 보고 논대요. 엄마는 졸려서 잠을 잔대요. 자, 어떤 의견인가요? 이 아이 의견은 조금 더 디테일하지 못하니까 너는 못하는구나, 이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죠. 우리 아이 나름대로의 굉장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은 이걸 기록하면서 우와, 멋진 생각이야. 너무너무 잘하는구나. 생각주머니 너무 좋은데 생각주머니가, 이렇게 선생님은 지지해 주죠. 아이의 의견에 경청하고 많은 의견들을 수용하고 공감하며 지지해주는 선생님들의 수업 시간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드려볼까요? 저는 심리치료 상담학 박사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심리적 접근을 잠깐 해드릴까요?
자, 여기 보시면 나의 정체성은 어떤가요? 이 아이의. 누구? 대상 간의 정체성은 어떤가요? 대상관계의 정체성. 그 가정의 환경인 거예요. 이게 바로. 자, 또 볼까요? 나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나요? 부모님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나요? 어떤 아이가 옷을 아침에 일어나서 멋내고 이렇게 입고 나올까요? 어떤 아이는 급해 급해 빨리빨리 가자. 옷이라는 건 그냥 입으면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키워지고 있을까요? 자, 이런 그림들을 통해서 부모님들의 양육 태도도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참 재밌는 이야기죠. 자, 또 볼까요? 이거 무슨 그림일까요? 높은 산, 낮은 산 똑같은 주제를 줬는데 길에 빠져 있어요. 길. 험한 산의 길. 여러 가지 산의 길. 공간지각력 어떤가요? 이 아이의. 앞으로 건축가가 된다면 어떨까요? 정말 대단한 재능이 보이시지 않나요? 자, 또 한번 볼까요? 이곳에는 뭐가 있을까요? 나 여기 있네요. 언니 여기 있고 산 속에 아파트처럼 음식을 준비하고 있어요. 산으로 소풍을 간다는 거예요. 뭐를 가지고? 샌드위치를 먹어요. 산에 가서. 자, 이런 내용의 그림, 똑같은 주제임에도 이런 그림들도 있네요. 의견은 뭘까요? 엄마랑 구름을 타고 할아버지 집에 간대요. 무엇을 타고? <laughs> 구름을 타고. 구름을 타고 할아버지 집에 가요. 이 아이는 여기에서 산을 그리고 동물들을 그리고 표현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아이 마음속에는 어디 가고 싶은 거예요? 구름 타고 할아버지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그림은 아이들의 정서이며 감성이며 또 아이들의 언어랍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만 들으시고도 그림을 감상하는 방법을 조금 아시겠나요? 아이들의 재능이 어떻게 발견되는지, 어떻게 표현되는지 아실 수 있겠나요? 그러면 이렇게 자신의 재능을 한껏 드러내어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꿔줘야 될 것들이 있답니다. 나무 그려봐, 꽃나무 그려봐, 이렇게 해서는 그릴 수 없어요, 아이들이. 지도법을 바꿔줘야 된답니다. 어떻게 바꿔주냐면, 제가 커다란 동그라미 속에 조그만 동그라미 꽃잎이 되었네. 꽃받침은 어디에? 꽃받침. 꽃받침의 꽃줄기는 구불구불 어디로? 줄기에는 무엇이? 이런 노래거든요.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커다란 동그라미 속에 조그만 동그라미 꽃잎이 되었네. 여기까지 선생님이 아이들 오늘은 주인공이 누구야? 꽃나무야. 여기까지 선생님이 이렇게 같이 가요. 그리고는 선생님께서 이렇게 안내합니다. 꽃받침은 어디에? 선생님은 모른다. 너가 관찰하여 표현해. 그러면 아이들이 꽃을 자세히 관찰하게 되죠. 선생님 꽃받침 여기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꽃받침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꽃받침 여기에 이렇게 생겼어요. 모두 다 인정해 줍니다. 어떤 방법의 규칙이 없습니다. 아이가 관찰한 대로 표현하는 것이 최고의 답이죠. 꽃줄기는 어디로 구불구불, 꽃줄기는 어디로, 꽃줄기는 어디로. 선생님은 꽃줄기는 어디로 가니? 이렇게 안내합니다. 그러면 표현은 아이들의 자유. 어떤 표현을 하든 줄기에는 무엇이 그랬더니 어떤 아이는 선생님 애벌레가 있어요. 애벌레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선생님 ip사귀가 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선생님 ip사귀가 이렇게 생겼는데 ip사귀 속엔 무엇이, 또 선생님 이렇게 안내하죠. ip사귀 속엔 이렇게 줄기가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달팽이가 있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표현력이 달라지는 거예요. 의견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안내받은 아이들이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7살 아이들 거예요. 만 5세. 7살 아이들이 똑같이 얘기했는데 보실까요? 와, 이 아이는 이렇게 관찰했네요. 아, 재밌게 관찰했죠? 또 이 아이는 어떻게 관찰했나요? 이렇게도 관찰했네요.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마치 피카소처럼 말이죠. <laughs> 마치 고흐처럼, 고갱처럼, 르누아르처럼, 레오나르도 다빈치처럼, 미켈란젤로처럼 무궁무진한 표현 방법들은 각기 제각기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그림 속에서 아이들의 재능이라는 건 이 아이의 솜씨의 보석 어떤가요? 이 아이가 송편을 빚으면 어떻게 빚을까요? 이 아이가 브로치를 만들면 어떤 브로치를 만들까요? 자, 이 아이의 재능 대단하죠? 이렇게 표현의 재능, 대단한 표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이 볼까요? 수많은 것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보람의 공원의 꽃을 강아지 토토한테 주고 싶어서 강아지 준대요. 이 꽃을요. 이렇게 꽃을 꺾었지요. 토토 강아지한테 준다는 거예요. 강아지가 좋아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아이들의 의견도 표현도 대단한 능력자들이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안내를, 이건 또 어떻게 안내를 할까요? 커다란 동그라미 눈 하나 그려 눈동자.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커다란 동그라미 눈 하나 그려 눈동자 나비 얼굴 되었네. 더듬이는 어디에? 입은 어디에? 몸통은 어디에? 앞날개는 어디에? 뒷날개는 어디에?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그렸는데 어떤 아이들은 커다란 동그라미 눈 두 개 그려 눈동자 나비 얼굴 되었네. 나비 눈이 되었네. 더듬이는 어디에? 입은 어디에? 배는 어디에? 앞다리는 어디에? 뒷다리는 어디에? 가운데 다리 어디에? 그래서 다리에 대한 관찰과 예쁜 날개 어디에? 앞날개는 어디에? 뒷날개는 어디에? 이렇게 설명을 해줬더니 아이가 어떻게 표현했나 볼까요? 이런 표현이 나왔네요. 무궁무진한 아이들의 관찰과 표현은 어른들을 능가한답니다. 이 아이들을 인정해주며 어떻게 인정해줘요? 그림을 그린 그림을 잘 그렸어요. 도장을 찍거나 참 잘했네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우와 이게 누구 나비야? 여왕나비예요. 여왕나비 뭐예요? 앤님이 쨍쨍 빛나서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아이가 얘기한 거를 선생님이 와, 좋은 생각이야. 너무너무 생각주머니가 훌륭하구나. 이렇게 하며 지지해주고 인정해주고 공감해줬을 때 아이들의 무한한 능력은 돋보이며 빛을 발한답니다. 여러분, 오늘은 7살 아이들의 그리기 지도법 하나를 달리 해줬더니 아이들의 무한한 능력이 쏙쏙 솟아나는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아동미술가 전문가 김인숙이가 개발한 10가지의 아동미술의 분야를 바꾼 김인숙의 송아트를 중심으로 해서 아동미술을 이렇게 지도했으면 좋겠다. 아동미술 속에 이렇게 아이들의 감성과 정서와 무의식과 의식의 세계와 이런 두뇌 인지 발달에 어떤 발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두뇌에 촉진된 과정들 하나하나를 자세히 관찰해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동미술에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7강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